네, 반포 센트럴 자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 반포 센트럴 자이 오늘은 25년 7월 13일이고요. 7월 12일 토요일자 자료를 가지고 반포 센트럴 자이 매매 전세, 그 매물 시세, 뭐 실거래가 이런 걸 좀 알아보려고 해요. 먼저 반포 센트럴 자이 단지 정보부터 볼게요. 네, 반포 센트럴 자이 757세대고요. 임대가 53세대가 있어요. 기타 임대주택이 있는 거죠. 53세대. 총 7개 동이고 최고층은 35층이에요. 네, 2020년 4월 사용 승인을 받았고요. 그러니까 지금 한 5년 정도 된 거죠. 5년. 세대당 1.58대고 건폐율은 16%다. 위치는 잠원동에 있어요. 잠원동. 네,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네, 뭐 24평, 25평, 35평, 40평, 46평, 47평까지. 네, 47평까지 있고요. 반포 센트럴 자이. 위치를 한번, 네, 위성지도로 보면 이렇게 보시면 터미널이고요. 여기 신세계가 있고 이쪽에 이제 반포 르엘이 있는 거죠. 르엘이 있고 바로 옆에 센트럴 자이가 이렇게 있죠. 반포 센트럴 자이. 네, 조금 더 옆에 길 건너에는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가 있고 네이버 지도로도 한번 볼게요. 네이버 항공사진호 위성 뭐야 이거. 네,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반포 센트럴 자이. 네. 한번 동도 볼게요. 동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좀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clears throat> 맨 그 앞쪽으로 101동, 102동이 있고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 106, 107동 이렇게 총 7개 동이 있어요. 옆에 잠원 홍동소공원, 네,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있고, 네, 반포 센트럴 자이가 이제 7월 12일자 토요일자로 매매가 총 63건이 나왔었거든요. 63건이 전체가 센트럴 자이가 전체가 이제 757세대인데 63건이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8.3%예요. 그러니까 100개면 한 8개 정도가 매매로 나온 거죠. 참고로 전세는 130개고요. 어제자 130개가 나와 있었고 비율로 말씀드리면 17.2%예요.
이제 반포 센트럴자이는 글쎄요, 주변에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에 비해서 전세가 많이 나왔어요. 17.2%가. 보통은 한 8%, 9% 이런데 17.2%니까 다른 아파트들이 한 2배 정도로 나왔다. 그게 좀 특이하다. 매매는 8.3%니까 적은 것도 아니고 많은 것도 아니고 한 그 정도 인근 아파트들과 비슷하다. 비율이. 총 63건이 나왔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것은 35평이고요. 35평 25개. 그 다음에 40평이 나왔고요. 20개. 41평이 6개. 47평이 11개. 특이하다고 할까요? 47평형이 조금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11개. 35평이 25개. 40평형이 20개. 그 다음에 47평형 11개, 41평형 6개, 25평형도 하나가 나왔다. 매매가. 자, 그러면 얼마에 지금 내놨냐? 소유주분들께서 얼마를 달라고 하냐? 25평형은요. 25평형 평균이 40억이에요. 네. 호가가요. 소유주분들이 받고 싶은 금액 호가가 25평형 40억, 35평형은 평균이 50억, 싼 건 47억, 40평형은 평균이 약 55억, 싼 게 49억, 6억 차이가 나네요. 40평. 41평은 평균이 56억, 55억, 55에서는 56억, 싼 게 54억, 47평은 평균이 63억, 싼 게 59억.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5평은 25년 7월 12일자 호가예요. 25평 평균이 40억이고요. 35평은 평균이 50억, 싼 게 47억, 40평형은 55억, 싼 게 49억, 41평은 55억, 56억이라고 볼까요? 56억, 싼 게 54억, 47평은 평균이 63억, 싼 게 59억이다. 자, 이제 어제자인데요. 어제자에 63건 중에, 네, 반포 센트럴자이 35평 정도를 생각하시려면 약 50억 정도가 있어야 돼요. 물론 이제 50억에 다 이 금액을 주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대략 50억 정도. 40평형을 알아보려면 40평, 41평, 55억, 56억 정도를 생각해야 돼요. 평균이. 자, 그러면 실거래가는 어떤가? 실제 거래된 거 아실자료를 볼게요. 반포 센트럴자이 요 자료가 이제 실거래 자료인데 매매만 보면 네, 5월 달에 한 건이 있었고요. 3월 달에 네 건 거래가 있었고, 먼저 25평형부터 볼까요? 지금 매매가 한 건 나와 있으니까 25평 보면 네, 한 작년부터 볼까요? 작년 실거래가 24년 3월 달에 24억 7천, 25억 9,500, 24억, 26억 4천, 올해 3월 달에 최고가 35억 3천 있었다 이거죠. 실거래가, 네, 잠깐 피고, 실거래가 24년 4월에 거래가 한 건 있고, 그리고 나서 얼추 1년 만에 거래가 있었던 거예요. 24년 4월 달에 뭐 한 26억 정도 했다가 요게 한 근 1년 만에 35억 3천이 됐어요. 최고가 25평형이. 그러니까 지금 소유주분들이 얼마를 원하느냐, 평균이, 자, 어제자로 한 건이 나와 있거든요. 매매가. 그게 40억에 나와 있어요. 40억. 약 최고가하고 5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최고가하고 5억 정도. 네. 그 다음에 35평형이 실거래를 보면 35평형 작년 24년 6월 달에 34억 6천, 35억 7천, 35억 5천, 35억, 36억, 36억 7,500, 37천, 37억 2천, 37억, 34억 그러다가 네, 올해 24년 7월 8, 9, 11, 12, 뭐 올해 1월까지 거래가 없다가 올해 2월 달에 40억을 넘었어요. 40억 3,500. 거래가 많진 않지만 값은 올랐다 이거죠. 작년 7월까지 36억, 37억 하던 것이 올해 2월 달에 40억 3,500, 올 3월 달에 42억 5천, 최고가 43억. 네, 최고가 43억을 딱 찍었던 거죠. 그러면 지금 이제 뭐 글쎄요, 그 시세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제 생각에는 약간 꺾여서 한 40, 뭐 그래도 40억은 넘었겠죠. 41억, 42억 한 그 정도, 뭐 42억이라고 볼까요? 이렇게 보면 지금 어제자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금액은 얼마냐? 평균이 50억이에요. 싼 게 47억이고, 그러니까 한 8억 정도 차이가 있는 거죠. 평균값하고 8억 정도 차이가 있다. 싼 거하고는 5억 정도 차이가 있다 이거죠. 5억 정도.
네. 그 다음에 40평형도 있어요. 40평형. 40평형 보면 거래가 40평형은 뭐 거래가 많진 않지만 일단은 작년에 42억, 42억 9천, 48억 그러다가 올해 5월 달에 50억을 찍었어요. 40평형이 50억. 자, 옆에 이제 최고가가 올해 5월 달에 50억이었고 작년만 해도 42억 정도 했거든. 42억, 43억 하다가 올 2월 달에 48억, 올 5월 달에 5월 달이니까 한 두 달 전 그 50억이었거든요. 지금 손님들이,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값이 얼마냐? 40평형 평균이 55억이에요. 50억. 어제자 싼 것이 49억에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싸게 나온 49억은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죠. 49억. 어쨌든 지금 얼마 전에 최고가가 50억이었다. 손님들은 지금 55억을 원한다. 평균이. 41평형도 볼게요. 41평형도 올해는 아예 거래가 없었네요. 올해는 거래가 없었고 작년 한 5월 달에 40억 5천, 43억 5천, 44억. 그 다음에 작년 12월에 46억 5천, 46억 8천, 네, 46억 정도 했던 거죠. 46억 8,500. 그랬던 것이, 자, 지금 이제 소유주분들은 얼마를 원하냐면 평균이 약 55억을 원해요. 50억 현재. 55억. 41평은 올해 거래가 없었지만 좀 전에 40평을 봤었잖아요. 40평이 올해 50억까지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41평도 뭐 50억이라고 보면 지금 현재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금액하고 평균 호가가 55억 정도를 얘기하니 시세가 50억이라고 하면 한 5억 정도 갭이 있는 거죠. 5억 정도. 네. 그 다음에 47평형 볼게요. 47평형. 47평형은 46평형은 거래가 있었는데 47평형은 거래가 없었지만 46평형을 볼게요. 46평형. 작년에 보니까 작년에 한 뭐 45억, 46억 하다가 올 2월 달에 54억 5천, 그 다음에 올 3월 달에 56억 최고가를 찍었다 이거죠. 어쨌든 시세는 50억이 넘는다고 봐야 되겠죠. 50억. 어제자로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금액은 47평형, 뭐 46평형으로 보여지는데 그게 평균이 63억이에요. 싼 게 59억이고, 그러니까 이제 최근 거래된 금액하고 차이가 좀 있어요. 어제자 평균이 63억을 원한다. 근데 실거래가는 최고가가 56억이었다. 과연 이게 대출 규제도 있고 또 메이플자이라든지 입시장이 있어서 56억에서 더 올라갈까 아니면 꺾일까? 제가 볼 때는 많이 꺾이지는 않을 것 같고, 어차피 거래가 빈번하진 않은 거니까 거래는 많지는 않지만, 거래는 거의 없지만 금액 자체는 소유주분들이 급매가 아니고서는 그렇게 내리진 않을 것 같다. 그래서 56억이라고 보면 실거래가가 56억, 시세가 56억이라 보면 지금 소유주분들은 평균적으로 한 63억 원하니까 금액 차이가 좀 있는 거죠. 한 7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싼 게 59억 나온 게 있고. 자, 매매는 이렇고요. 자, 이번에는 전세도 알아볼게요. 전세. 빨간 게 전세예요. 전세가 가장, 가장 많이 나온 게 65건, 65개, 35평이 가장 많이 나왔고요. 전세가. 그 다음에는 47평, 보통은 25평이 많이 나오는데 25평보다 47평이 전세, 이 녹색이 월세인데 전세 월세 공이 30개, 47평형이 더 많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는 25평형 15개, 그 다음에 41평형 14개, 40평형이 6개 정도 나왔다. 두 개 합치면 한 20개가 되는 거죠. 20개 정도. 그래서 41평형이 25평형보다 더 많이 나왔다. 전세로. 월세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세가 130개 나왔잖아요. 여기 전세가 지금 130개 나왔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는데, 반포 센트럴 자이가 위치가 글쎄요, 좋아서 그런지 전세가 많이 나왔어요. 130개. 센트럴 자이 그 세대수가 757세대거든요. 그 중에 130개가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17.2%예요. 그러니까 100개 중에 17개가 전세로 나와 있는 거예요. 참고로 인근에 DH 반포 라클라스 그게 8.0%고요. 래미안 원펜타스 3.9%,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가 7.0%, 반포 르엘이 10.1%, 반포 서밋이 8.8%, 아크로 리버뷰가 9.6%예요. 그러니까 인근에 나와 있는 그런 아파트들 그 전세 비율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그것들보다 한 두 배가 나온 거예요. 두 배가. 두 배 이상이. 그 반포 센트럴자이가 어쨌든 전세가 많이 나왔다. 근데 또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월세는 또 그렇지 않아요. 월세는 70개 나왔는데 그게 9.2%거든요. 9.2%면 인근하고 비슷해요. 그렇다고 해서 적게 나온 건 아니지만 비슷하다 이거죠. 의외로 전세가 많이 나왔다. 바로 이제 인근의 메이플자이가 지금 입주장인데 요 메이플자이 입주장에 영향을 받을 것 같다 이거죠. 얘가 좀 전세가. <clears throat> 참고로 센트럴자이는 20년 4월 28일 날 입주를 시작을 했거든요. 4월 말고 5월 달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약간 5월 달, 6월 달이니까 뭐 좀 전월세가 좀 많이 나올 시기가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 들고요. 어쨌든 35평이 가장 많이 나왔다. 그러면 전세를 얼마를 달라고 하냐 <clears throat> 보면 25평형은요, 전세 호가에 호가, 25 호가가 13억이에요. 13억, 13억이고 <clears throat> 35평형 평균이 16억이에요. 16억. 싼 게 15억. 40평형은 평균이 15억 6천 정도 되는데 대략 15억이라 볼게요. 15억. 싼 게 14억이고 41평형은 평균이 19억, 싼 게 18억, 47평형은 평균이 22억, 싼 게 20억이다. 다시 한번 25평형은 전세예요. 전세. 호가 25평형은 13억이고요. 35평형은 평균이 16억이고 40평형은 평균이 15억이고 싼 게 14억, 41평형은 평균이 뭐 이게 19억이고 싼 게 18억, 47평형은 평균이 22억이고 싼 게 20억에 나왔다. 네. 그러니까 35평형, 뭐 40평형 정도 전세를 얻으려면 한 15억, 16억 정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실제 그러면 거래되는 금액은 어떤가? 자, 전세만 보면 반포 센트럴 자이 먼저 25평형을 보면요. 자, 25평 이렇게 놔두고 25평형은 거래된 게 올해 들어서 자, 뭐 10억 5천 갱신이긴 하지만 10억 5천, 14억 5천, 11억 5천, 10, 여기 갱신은 한 2년 정도 전에 한 거니까 갱신은 빼고요. 이 갱신은 시세를 반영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갱신 빼고 작년 한 9월부터 보면 25평형 전세 13억 5천, 13억 2천, 14억 5천, 그 다음에 올해 6월달 13억 4천, 그러니까 13억 이 정도에서 전세가 거래가 되는 거예요. 25평형이. 지금 소유주분들이 달라고 하는 금액이 13억이거든요. 그러니까 13억에 거래될 수 있는 거죠. 차이가 없어요. 실거래하고. 그 다음에 35평 보면 35평 요것도 갱신을 빼고 좀 볼게요. 갱신 빼고 작년 12월에 전세 18억, 18억, 17억 그러다가 올해 2월 달에 15억 7,500, 올해 3월 달 18억, 17억, 16억. 나머지는 갱신이고요. 갱신.
그러니까 시세가 35평 전세 시세는 16억, 17억 정도 하는 거예요. 16억, 17억. 그런데 지금 어제자 소유주분들이 받으려고 하는 금액의 35평 전세 평균가가 얼마냐? 16억이에요. 싼 게 15억이고. 그러니까 전세값이 오르지 않았죠. 작년에 비해서 오르지 않았어요. 오히려 조금 떨어졌어요. 지금 메이플자이, 대출 규제 이런 영향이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 다음에 40평형도 보면 <clears throat> 뭐 작년 한 6월달 19억, 올해 8월달 20억, 올해 5월달 18억. 그러니까 19억, 20억, 18억이니까 한 뭐 18억 선에서 <clears throat> 18억 선에서 이제 거래가 되는 거예요. 40평형이. 그래서 작년에 뭐 5월 달에도, 작년 5월 달에 전세가 19억, 19억, 18억 9천 했으니까요. 그쵸? 18억, 19억이 거래될 시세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한 18억이다라고 얘기해도 전혀 뭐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어제자 소유주분들이 40평형 얼마, 평균이 얼마냐? 15억에 15억, 15억 6천, 싼 게 14억이 나왔어요. 전세값이 내려갔죠. 내려갔어요. 네, 실제 5월달까지 거래된 금액에서 꽤 떨어졌어요, 지금. 41평형 볼게요. 41평형이 보면 이제 작년 한 8월달 19억 7천, 그 다음에 12월달 23억, 23억, 22억, 올해 들어서 22억, 18억 5천, 18억 9천, 올해 7월달에 18억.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작년 금액에서 작년 12월, 올 2월달 금액이 22억, 23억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 7월달에 전세가 18억에 거래가 됐어요. 5월달에 18억 5천에 거래가 됐고, 그래서 약간 떨어졌죠. 메이플자이 대출 규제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다. 그리고 굳이 시세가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한 18억 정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소유주분들이 41평 내놓은 금액 평균가가 얼마냐? 전세 19억이에요. 19억. 그 싸게 나온 건 18억이고 거래가 될 만한 금액이죠. 네. 47평형도 볼게요. 47평형에 보면 125세대, 여기 46평형, 47평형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46평 보면 올해 작년, 뭐 올해 4월달 전세 27억, 23억, 5월달에 24억 5천이었다가 6월 28일에 전세 22억에 거래됐네요. 22억에.
네. 22억에 거래했다 그죠? 47평형 볼까요? 네. 올해는 거래가 없었고 작년에는 뭐 21억, 이건 47평 말고 46평이 맞는 것 같고요. 그래서 시세가 얼마냐, 실제 실거래 가능한 금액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47평, 46평형은 22억, 23억 정도다. 그러면 소유주분들이 얼마를 달라고 하느냐, 평균가가 22억이에요. 싸게 나온 게 20억짜리가 있고요. 그래서 전세가는 약간 부침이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호가가 실거래 가능한 금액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반포 센트럴자이는 매매 전세, 시세, 매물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